자, 지금 시간이 2025년 2월 3일 예, 월요일 오후 6시 35분. 참고삼아 볼 종목 유한양행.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요, 큰 봉을 보시라고. 예? 큰 봉을 보시라고 참고삼아 보여드릴게요. 이거 말씀드렸죠? 볼벤이 10만 1,400원. 예. 여기 보시면 이격 볼벤이 여기 있어요. 이격 볼벤이 여기 있다는 거는 12만 500원이 과열이라는 얘기예요. 12만 500원이 과열. 그러니까 12만 500원 위는 가치가 0이라는 얘기예요. 0. 예? 12만 500원 위로는 가치가 제로. 제로예요. 매수 가치가 제로예요. 보유 가치만 있는 거예요. 올라가더라도 그냥 보유하는 거지 매수할 만한 가치는 1도 없다는 거죠. 여기서 매수를 하려면 10만 6천 원 밑으로 빠져야 돼요. 자, 그리고 3개월 봉은 여기를 넘어가면 과열이에요. 자, 13만 6,200원. 여기를 넘어가면 과열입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예, 12만 500원 위로는 가치가 없어. 예? 12만 500원 위로는 가치가 없고 13만 6,200원을 넘어가면 과열이에요. 그러니까 과열로 들어갔다가 지금 내리고 있는 거고 아직 매수 가치는 없는 거예요. 없다고. 근데 이게 밑으로 빠지면 10만 6천 원이나 10만 1,400원까지도 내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일봉이 지금 고가를 낮추고 있어요. 아니, 월봉이. 월봉이 고가를 낮추고 있고, 여기가 상단선이에요. 이제 지금 위치에서 기대할 수 있는 가격은 13만 400원 정도. 그 이상은 메리트가 없어요. 예. 근데 문제는 아래로 내렸을 경우에요. 위로 올라가면 13만 400원까지 보이는데 밑으로 빠지면 저가가 깨질 수 있잖아요. 여기 하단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저가를 지킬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럼 저가 깨지면 10만 9천 원도 깨져요. 그러니까 10만 9천 원 깬다라는 얘기는 10만 6천 원이나 10만 1,400원까지 내려가겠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 종목 매수하고 싶으세요? 이 종목 매수하고 싶으시면 월봉이 저가를 지켜야 돼요. 나머지는 필요 없어. 예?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주봉이 저가를 깨든 일봉이 저가를 깨든 안 중요하다는 거예요. 월봉만 저가 지키면 돼요. 예, 월봉만 저가 지키면 13만 400원 위까지 노려볼 수 있어요. 근데 월봉이 저가를 깼다. 그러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예? 월봉이 저가를 깨면 다음 단계는 10만 9천 원이고, 예, 10만 9천 원 깨지면 10만 6천 원, 그 다음에 10만 1,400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추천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이 종목은 이미 큰 봉으로 봤을 때는 매수 가치가 없습니다. 예. 작은 봉으로 봤을 때는 오르내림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큰 봉으로 봤을 땐 비싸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매수를 하는 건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더 이상 언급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웬만하면 이 종목은 피하세요. 뭐 급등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급등할 수도 있는 것만큼, 예, 자빠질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과 똑같은 종목이 포스코, 예, 씨젠 이런 종목들이에요. 예? 고려 뭐죠? 최근에 고려아연, 이 그 유한양행 친구들이 그런 종목들이에요. 저 포스코 홀딩스 70만 원대 찍었을 때 지금 환경이 그때 환경이랑 같아요. 씨젠 코로나 때 고점 찍었을 때 환경 지금이랑 같아요. 예. 에코프로 고점 찍었을 때 지금 환경이랑 같아요. 예. 그러니까 조심하시라고요. 예. 월봉이 저가 깨지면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하고 싶으시면 월봉이 무조건 저가를 지켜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월봉이 저가를 깨면 10만 6천 원이나 10만 1,000원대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세요. 예, 분석 마치겠습니다.